이곳은 노원구 공릉동 우방아파트입니다. 이번 현장은 UBR 욕실 공사로 공사기간은 총 4일, 비용은 400만 원입니다. 넓어 보이는 욕실을 만드는 꿀팁과 UBR 공사 시 유의할 점에 대해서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함께 보시죠. 먼저 시공 후 모습을 간단하게 짚어보겠습니다. 벽 타일은 아이보리 컬러의 600에 300 도기질 타일을 사용했고, 바닥 타일도 마찬가지로 아이보리 컬러의 300에 300 자기질 타일을 시공했습니다. Non-slip 기능은 당연하고요. 여기서 바로 넓어 보이는 욕실을 만드는 꿀팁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왜냐면 타일이 욕실의 느낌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먼저 색감은 밝은 계열일수록 좋습니다. 화이트나 아이보리, 베이지가 있죠. 하얀색이 검은색보다 더 커 보이는 느낌을 주는 건 다들 아시잖아요. 그래서 화이트가 가장 넓어 보이기는 한데 얼룩 제거 등 유지관리가 힘들고 유행이 지나서 인기가 없으므로 패스. 그래서 유지관리도 편하고 세련된 느낌을 주는 아이보리와 베이지를 추천합니다. 넓어 보이는 욕실을 만드는 다음 단계는 줄눈을 최소화해야 합니다. 같은 면적이지만 이 느낌 차이를 한번 보세요. 그렇다면 같은 면적의 줄눈을 최소화하려면 타일 한 장 한 장의 크기가 커야겠죠. 그래서 요즘 타일들이 점점 커지는 겁니다. 하지만 실제로 보면 600에 300도 작지 않아요. 물론 600에 600이 가장 가성비가 좋긴 합니다. 마지막 단계는 줄눈을 타일과 비슷한 컬러로 뽑아내서 일체감 있는 공간으로 느끼게끔 해주는 겁니다. 잘려진 조각조각이 아니라 하나의 큰 면으로 느껴지게끔 말이죠. 이 밖에도 넓어 보이는 욕실을 만드는 방법은 많은데요. 나오는 현장마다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구독하시고 좋은 정보 얻어가세요. 다시 본론으로 넘어와서 욕실의 주요 기구들입니다. 양변기는 SC6610H 모델을 사용했으며 치마형 특대 사이즈로 디자인과 기능성을 모두 고려한 제품입니다. 세면대는 SL3340 반다리형 제품을 선택하여 깔끔하고 공간 활용도를 높였습니다. 당연히 벽배관으로 변경하여 완벽함을 더해줬습니다. 이렇게 반다리 세면대를 하고 바닥 배관을 하면 정말 이상하잖아요. 여기에 무광 니켈 세면 수전을 적용해 모던한 느낌을 더했습니다. 비데와 청소건 설치는 무료 서비스로 진행해드렸습니다. 나머지를 보기 전에 시공 전 모습을 짧게 보여드릴게요. 20년 이상 된 UBR 욕실로 타일이 오랜 세월 동안 마모되고 변색되었습니다. 이 때문에 바닥이 미끄러워 사고 위험이 있었습니다. 줄눈은 곰팡이와 물때가 스며들어 원래 색을 알아볼 수 없는 상태이고요. 다음으로는 욕실에 들어서자마자 가장 먼저 보이는 욕조입니다. 이 정도면 청소를 아무리 해도 깨끗해 보이지 않습니다. 테두리 실리콘은 곰팡이로 검게 변색되었고 세월 때문에 경화되어 이음새가 벌어진 부분도 있었습니다. 이러면 방수층이 손상되었을 가능성이 높아요. 화장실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인 양변기 역시 문제점이 많습니다. 도기 표면은 변색되어 물때가 심하게 끼어 있으며 원래 색상으로 돌아가기 어려워 보입니다. 화장실에서 악취가 났었는데 바닥 이음새 부분 백시멘트의 부식으로 인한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또한 청소가 힘든 배관 노출형 양변기였습니다. 보기에도 좋지 않고요. 이 욕실의 또 다른 문제는 바로 수납 공간 부족입니다. 이렇다 할 수납 공간이 없어 세면대 위에 정리되지 않은 물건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시각적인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노출되어 있으면 입에 직접 닿는 칫솔, 면도기 등은 위생적으로도 좋지 않죠. 샤워 수전과 세면 수전도 녹과 물때가 가득하네요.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하고 완전히 새로운 욕실로 바꿔볼 계획입니다. 바로 가시죠. UBR 공사 시 알아두면 좋은 꿀팁 3가지도 알려드릴 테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먼저 철거를 해야겠죠. UBR 욕실은 벽, 바닥이 판넬로 구성되어 있고 배관도 일체형으로 설계되어 있죠. 그렇기 때문에 철거할 때 몇 가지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배관이 얇거나 일체형이라 철거 과정 중에 쉽게 손상될 수 있으니 주의하여야 하고, 배수구 높이 조절도 처음부터 계산이 완벽해야 타일로 마감했을 때 이쁘게 나옵니다. UBR 욕실을 철거하면 벽과 바닥이 콘크리트 상태 그대로 드러납니다. 이때 중요한 것은 기존 구조물이 욕실 리모델링에 적합한지 확인하는 것입니다. 바닥 수평은 잘 잡혀있는지, 벽은 눕지 않았는지, 누수 흔적은 없는지, 배관 위치가 변경 가능한지 등등 말이죠. 다음으로는 가장 가장 중요한 방수 작업 모습입니다. 기존의 방수층 자체가 없어서 꼼꼼한 방수 처리가 필수입니다. 액체 방수제로 물이 닿을 수 있는 충분한 높이까지 벽과 바닥을 모두 코팅하고, 물이 가장 많이 닿는 배수구 부분은 좀 더 두껍게 처리해 보강을 해주었습니다. 24시간 이상의 충분한 건조까지 해줘야 완벽한 방수입니다. 여기까지 알았으면 이제 소비자분들은 세 가지를 살펴보시면 됩니다. 첫째, 업체가 배관의 문제가 없게끔 철거를 잘 하는지, 업체가 철거를 잘못해놓고 원래 배관이 이상했다는 식의 비용 청구를 방지하기 위함이죠. 둘째, 철거 후 현장 상황 변경으로 추가 비용 청구를 하는 건 아닌지, 원래 대부분의 욕실 벽은 누워있고 바닥은 평탄하지 않습니다. 이를 핑계로 추가 비용 청구를 하는 건 부당하죠. 셋째, 방수 코팅은 제대로 하는지, 충분한 시간에 건조를 하는지, 이 세 가지만 살펴봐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참고로 저희는 단순히 부수는 것이 아니라 기존 배관을 미리 확인하여 손상 방지를 위한 보호 조치를 선행합니다. 또한 철거 직후 벽, 바닥 상태를 꼼꼼히 점검하고 추가 방수 작업이 필요한지 판단한 후 과다한 비용 청구가 없게끔 맞춤 시공을 진행합니다. 여기까지가 UBR 욕실 철거와 방수 과정이었습니다. 과연 이 낡았던 욕실이 어떻게 변할까요? 낡고 비위생적이었던 UBR 욕실이 이렇게 변했습니다. 아까 안 짚은 부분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가성비 최고인 슬라이드장입니다. 크기는 1200에 800이고 큰 거울로 확장감을, 슬라이드 방식으로 편리함을, 내부의 넓은 공간으로 수납을 잡았습니다. 다음은 젠다입니다. 욕실 소품 정리에 용이하죠. 화이트 비앙코로 타일과 비슷하게 밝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는군요. 옆으로 파티션이 있는데 크기는 너비 750짜리로 건너편 벽과 거리를 생각해 샤워 공간에 드나드는데 불편함이 없게끔 계산을 하고 추천을 해드렸습니다. 샤워 공간에도 무광 니켈 수전과 슬라이드바, 샤워기를 설치해 한층 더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내봤고요. 요즘 스타일이 아니긴 하지만 강화유리 코너 선반으로 수납력을 높였습니다. 꼭 미적인 것만 중요한 건 아니니까요. 휴지걸이와 수건걸이, 청소건까지 무광 니켈로 설치하여 통일성을 주었습니다. 천장은 평범하지만 습기에 강한 SMC 평천장으로 깔끔하게 마감했습니다.
조명은 소비자분이 밝은 걸 원하셔서 6인치 LED 방습 조명을 매립식으로 2개 설치했고 환풍기도 성능만큼은 짱짱한 녀석으로 달아주었습니다. 매번 사진을 찍으면서 느끼는 거지만 정말 실물로 보시면 더 깔끔하거든요. 사진으로는 이 느낌을 온전히 담을 수 없어서 너무 아쉽습니다. 이로써 노원구 공릉 우방아파트 현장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렇게 영상마다 욕실 공사 및 관리에 있어 실용적인 팁도 함께 알려드릴 예정이니 놓치지 않도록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와 구독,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